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 신한파크입니다. 1988년 준공 485세대, 전용면적 56.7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4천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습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 공구단지입니다. 1988년 준공 2830세대, 전용면적 45.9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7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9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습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 한화성원입니다. 1996년 준공 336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원에서 24년 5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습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보람입니다. 1988년 준공 3315세대, 전용면적 44.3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1,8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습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2단지입니다. 1987년 준공 2029세대, 전용면적 32.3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6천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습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북구 번동 번동주공 1단지입니다. 1991년 준공 1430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원에서 24년 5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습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방화호단지입니다. 1994년 준공 1372세대, 전용면적 33.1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9,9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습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마곡중앙하이츠입니다. 1994년 준공 930세대, 전용면적 39.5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원에서 24년 5월 3억 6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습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 신동아 1단지입니다. 1988년 준공 3169세대, 전용면적 43.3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4억 6,800만 원에서 24년 5월 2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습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 신월시영입니다. 1988년 준공 2256세대, 전용면적 43.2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5,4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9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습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 초안이단지입니다. 1997년 준공 571세대, 전용면적 49.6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4억 9,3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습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 공릉이단지 라이프입니다.
1994년 준공 660세대, 전용면적 34.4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4억 6,900만 원에서 24년 6월 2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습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12단지입니다. 1988년 준공 1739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2천만 원에서 24년 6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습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도봉구 쌍문동 한양2차입니다. 1988년 준공 1635세대, 전용면적 48.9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4억 9천만 원에서 24년 5월 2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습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사단지입니다. 1988년 준공 2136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6,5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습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1단지입니다. 1988년 준공 2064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6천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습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16단지입니다. 1988년 준공 2392세대, 전용면적 45.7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2,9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6,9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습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 사슴3단지입니다. 1995년 준공 884세대, 전용면적 39.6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6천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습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성북구 석관동 중앙하이츠입니다. 1994년 준공 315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원에서 24년 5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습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청암 2단지입니다. 2001년 준공 602세대, 전용면적 49.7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8,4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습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도봉구 쌍문동 삼익세라믹입니다. 1988년 준공 1541세대, 전용면적 42.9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4억 9,500만 원에서 24년 5월 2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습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 신내육단지 시영입니다. 1996년 준공 1609세대, 전용면적 39.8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7,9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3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43% 하락했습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 독산주공 14단지입니다. 1990년 준공 840세대, 전용면적 38.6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3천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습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 하계한신입니다. 1988년 준공 1200세대, 전용면적 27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4억 7,200만 원에서 24년 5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7% 하락했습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 창동주공 4단지입니다. 1991년 준공 1710세대, 전용면적 41.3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2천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8% 하락했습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 창동주공 17단지입니다. 1989년 준공 1980세대, 전용면적 36.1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9,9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9% 하락했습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 현대연예인입니다. 1989년 준공 735세대, 전용면적 54.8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8,500만 원에서 24년 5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9% 하락했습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 중계그린 1단지입니다. 1990년 준공 3481세대, 전용면적 39.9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6억 원에서 24년 5월 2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5% 하락했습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 중계주공 2단지입니다. 1992년 준공 1800세대, 전용면적 44.5제곱입니다. 제일 높았던 가격 5억 8,250만 원에서 24년 6월 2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6% 하락했습니다.